레디죠. 자, 태극권을, 진정한 태극권을 보여주십시오. 아하하하하하. 오케이.
역시 선수가 틀리긴 틀리네.
잠깐만, 작살 갖고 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일단은요, 계속 일 시켜주세요. 멈추면 안 돼요. 와, 멈추면 안 돼요. 계속 일 시켜줘요. 멈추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작살 어디 있는데 아시네요. 아, 안 아픈데 찔렀습니다. 정확하게. 전혀 안 아픈데 찔렀습니다. 피 한 방울 안 나죠. 바로 보내주면 됩니다. 바늘 빼고 바로 보내주세요. 하나도 안 다쳤습니다. 바늘 빼서 바로 보내주십니다. 왜냐하면 저는 슈퍼 매너 빼거든요.
멋지게 쌌네.
예, 피 하나도 안 나죠. 안 다쳤습니다. 바로 바늘 빼서 보내주면 됩니다. 이게 슈퍼 매너 낚싯대입니다.
방생한다고 성공이라고.
당연하죠. 왜냐면요, 슈퍼 매너 빼기 때문에. 봐봐요. 하나도 데미지를 안 입었잖아요. 오케이. 그죠? 안돼! 안돼! 빠졌다. 자, 강원도 오지촌에서 오셨습니다. 깡촌에서. 6.25 때 전쟁 나서도 전쟁이 난지도 모르는 그 엄청나게 유명 지역이죠.
거기 국주면 내가 고기가 있어요.
야, 엄청난 곳에서 오셨습니다. 이야. 일단은 주변에 멧돼지가 사람보다 인구가 더 많은 곳, 고라니가 사람 인구보다 더 많은 곳. 잠깐만. 형 왜 이렇게 마이너스 인생을 살아요? <laughs> 형 지금 한 50m 풀렸겠다. 형 일단 하던 대로요. 이쪽에 헤비급도 같이 나오는 데 있거든요. 7kg짜리 짜릴 수도 있으니까 형 7kg 놓치면 아깝잖아요. 형 인터넷에서 대삼치 염장한 거 판매가 500g당 얼마인 줄 알아요? 형 500g당 시세 얼마인 줄 알아요? 500g당 9,000원이거든요. 대삼치가. 그러면 7kg짜리 머리 떼고 내장 떼고 5kg잖아요. 그거는 5, 9, 14. 예, 500g에 9,000원이에요. 인터넷 포장 잘 된 거 있잖아요. 염장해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3kg짜리 하나 잡으면요, 적게 잡아도 3만원인데요. 3kg짜리 작은 거 있잖아요.
팔라고 뭐 어쩌라고.
아, 그러니까 그 정도 가치가 있다고요.
싱싱한, 일단은 보통 거래되는 가격이 그래요. 포장 잘 돼 있는 거, 연장된 거. 그러니까 싸게 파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일단은 기본 깔끔하게 파는 데는 500g당 9,000원 받거든요. 그러면 형은 지금 이걸 놓치는 순간 거의 뭐 돈을 있잖아요. 이렇게 버리는 건데요. 형, 태극권 끝까지 잘해야 돼요. 집중력 흐려지면 안 돼요. 형, 일단은 집중력 흐려지면 안 된다. 와, 씨, 봤죠?
이 실력이 그렇지 뭐.
아닌데요. 맞췄잖아요. 아니, 고기가 맷집이 세서 그런 건데, 그거를 저한테 그러시면 어떡해요, 형. 와, 씨, 너무, 너무 상처 하나 없는데 찔렀다. 바로 바늘 빼서 보내주겠습니다. 왜냐하면 대성호는 매너 낚싯배. 오케이. 바늘을 바로 빼가지고. 자, 살짝, 살짝 긁힌 데는 후시딘 발라줘서 바로 보내겠습니다.
그래도 바늘 제대로 물었다.
네, 손맛만 보셨으면 됩니다. 손맛 보고 바로 보내주는 낚싯대. 오케이. 오케이. 후시딘 바르면 된다. 자, 상처가 하나도 안 나게끔 바늘을 빼줘야 되겠죠. 오케이. 제가 아가미 튀어나온 거는요, 봉합수술을 해줍니다. 레이저 봉합수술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선장이 왜 이렇게 헤매나?
오케이. 이 고기가 지금 기절하면 보내줘봤자 죽는데. 형, 빨리 고기 보내줘야 되는데.
바늘 빼려고 어떻게 뺀 거야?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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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하. 아, 그립 잡은 지금 손 위치를 보니까 뽕을 맞고 있는 위치입니다. 저기가 무게중심이 딱 맞아가지고 팔에 힘이 덜 들면서, 자, 프로포폴 뒤통수에서 프로포폴 분비되게끔 촉진시켜주는 그립 파지 위치입니다. 저기. 오케이. 단백질을 별로 원치 않는 분들의 특징이죠. 저쪽 그립을 잡는 게. 일단 오직 손맛을 보는. 오케이. 일단은 든든한 선장이 왔습니다. 백발백중. 오케이. 네? 형님, 전설의 대삼치입니다. 살. 오케이. 봤죠? 안 아픈데 찔렀습니다. 바늘 빼서 바로 보내주면 됩니다. 깔끔하게. 손맛 보셨으면 됐잖아요. 죽도시장에 이런 건 많거든요. 배에서는 항상 손맛만 보십시오. 바로 후시딘 발라서 보내주면 바로 살거든요. 바늘만 빼고 바로 치료 후에 보내주겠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랜딩 중 스펙타클합니다. 방금 드래기 10초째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드랙 소리. 에이, 에이, 참네. 예. 랜딩 중. 아! 야, 전동리 원조십니다. 대삼치를 누가 릴링으로 잡아요? 전동릴로 잡지. 보이십니까? 상어처럼 올라오는 거. 근데 작살이 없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드롭봉 하지 마요. 일단은요, 멀리서 온 분은요, 쿨러 차기 전까지는 드롭봉은 금지입니다. 왜냐면요, 멀리서 왔기 때문에. 전쟁 나면 5분 안에 끝장나는 그 험한 동네에서 오셨기 때문에 신경을 써드려야 됩니다. 포항은요, 한 1시간은 살 수 있거든요, 전쟁 나면. 그 사장님 그 험한 동네에서 사시는데. 오케이. 자, 안 아픈데 찔렀죠. 바늘 빼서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예. 대성원 매너 낚싯대. 사장님 잡았어요? 고기 붙어 있어요? 사장님 고기 붙어 있는데 그렇게 빨리 감는 거예요, 설마? 고기 달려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요. 야, 저거 어떡하노? 메탈, 이거 저게 말려 들어오면 절단인데.
너 잘해라.
잠깐만. 와, 대삼치, 우와, 전동릴 마스터, 원조입니다.
너 가만히 있어.
관찬님, 잠깐만.
가만히 있어라.
야, 크다. 대삼치 진짜, 잠깐만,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진짜 놓치면, 대두다. 잠깐만, 일단은요, 일단 있어 봐봐요. 이거 고기부터 살리고 보죠. 야, 고기부터, 와, 겁나 크다. 잠깐만.
야, 내 바늘도 걸었다.
와, 겁나 크다. 와, 진짜 크다, 이거.
사장님 반 나누셔야 돼요.
와, 진짜 안 아픈데 질렀다. 바늘 빼서 바로 보내줄게요. 대성원은 매너빼입니다. 고기를 단 한 마리도 절대 죽여. 와, 5kg 넘는다. 5kg 넘는다. 와, 5kg 넘 이상이다, 이거. 사장님, 이거 올리는데 제 팔에 근육이 째졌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이거, 일단은
치료비 줘야 되겠네.
그,
바늘 좀 부탁해.
와, 이거. 일단은요, 이게. 지금요, 줄 푸는 작업 하고 있거든요. 와. 와. 한 마리 갖고 3인용 낚시를 했구만. 한 마리 갖고 3인용 낚시. 와, 진짜 크다. 랜딩 중!
사장님 천천히 떴어요. 사장님 자리 체인지 해줘요. 이쪽으로 좀 오셔야 돼요. 사장님 앞으로 가시고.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 크다. 사장님 이거 놓치면 안 된다. 태워하세요. 빙빙 돌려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요 갑자기 꼬리 치면서요 전진하면서 압력이 한 30km 걸리거든요. 바로 터져버려요. 와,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와, 야, 왜냐하면요 바늘을 떼고 보내줘야 되거든요. 바늘 빼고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매너 낚싯배 대성호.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의 고기가요 손맛을 안겨줬으면 그 자연에 다시 보내줄 줄도 알아야 된다. 네가 가만히 있어야지 덜 다친다. 대한민국에는요 의학이 발달해가지고요 힐링 팩터 기능이 있는 마데카솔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발라주면요 힐링 팩터 아시죠? 울버린의 그 기능이요. 대한민국은 의료가 발달돼가지고 와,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야, 사장님 반대로 돌아가야겠다. 사장님 고기가 가고 싶어 하는 데를요 가게 내비둬야 된다. 다시 일로 왔네. 야, 저 마음이 갈대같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거 얘는 암컷이 확실합니다. 암컷입니다, 암컷. 아니 저리 가면 저리 가지. 남자는 뚝 치는데 얘는요 저리 갔다 이러다 이게 여자 폄하하는 게 아니라 성격 그 거시기에 대해서 말한 거지. 저는 절대 여자분들에 대한 그 오케이, 오케이. 야, 태극권 맞죠? 아니 갈대같이 좀 있어. 왜 그래요? 5m에 지나가는 거 찍히던데 5m에. Oh my god. 형 환경을 사랑하시는 게 보였어요. 환경을 사랑하시네요. 강원도 그 멧돼지가 더 많이 사는 그 동네에서 이거 주러 오셨군요.
느낌이 좋았다니까.
감동입니다. 감동. 야, 환경을.
가끔 한 번씩 라이징 한 번씩 하거든?
예. 알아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그거 알아요? 사장님 그거 알아요? 제가 사장님이 잡을 줄 알고 대기하고 있었다니까요. 작살질 해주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와, 겁나 크던데. 이거 7kg짜리 아니에요? 사장님도 잡았어요? 잠깐만, 작살, 잠깐만요. 잠깐만요. 고기 구경 좀 하고. 작살 장전하는데 5분 걸리는 거 알죠? 작살 가줄게. 일단요, 5단계 큰 거 겁나 큰 거 찍혔거든요. 그거를 잡으셔야 되는데. 아니, 그거 아닌데요. 아니, 이게 몇 대는 보리멸보다 60배 크구만.
오케이. 1cm 거리에서 쐈거든요. 명중 확률이 엄청나게 오르죠. 저희 요령입니다. 1cm 거리에서 쏘면요, 거의 백발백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피팅. 피팅 끝났다. 사장님, 그 북한 근처에서 오셨죠? 예, 북한 근처에서 왔으면 좀 잡아가셔야지요. 우와, 스펙타클하게 전동릴로.
아, 그때 똥은 안 물어.
김영두, 39년 1월 달에 태어나신 김영두 큰형님의 오른팔입니다. 오른팔. 좌청룡 500호. 오케이. 오. 와, 옆구리 걸렸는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감아요? 와, 옆구리 걸렸는데 이렇게 빨리 감는 거 처음 봐요. 혹시나 놓칠까봐 그냥 중간에 쌌어요.
아, 난 큰 줄 알았어. 아.
이렇게 작살이 어디 갔는지 몰라도 일단은 예, 랜딩 조심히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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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릴리즈. 최소 3만원. 최소 3만원. 사장님, 열받으시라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팩트를 알려드린 겁니다. 최소 3만원. 3만원. 3만원 이렇게 팍 한 건데, 방금. 태극권 했으면 3만원을 있잖아요, 그냥. 그냥 이제 3만원을 싹 찢어서 팍 던진 건데요. 태극권 한번 하면 되는데. 자, 강원도 정선 촌에서 오셨습니다. 강원도 정선이라 하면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오지죠. 멧돼지가 확실히 사람 인구보다 월등하게 많습니다. 제가 확인하고 왔습니다. 촌 중에 깡촌 중에 깡촌, 깡촌 중에 그 깡촌 중에서 그 깡촌. 거기서도 그 깡촌에서 그 심하게 더 깡촌에 들어가면 거기가 정선이란 곳인데요. 거의 브라질 아마존 오지보다 더한 곳이, 오, 라이징. 오케이. 자, 강원도 촌에서 맨날 도라지 냄새 맡으시다가 생선 냄새 맡으시니까 좋죠. 예? 이 도라지 냄새랑은 다르죠, 이게 바다가. 도라지만 먹으면요, 병 걸립니다, 병. 영양 보충을 해야지, 바다 생물로 영양 보충을 해야지, 도라지만 캐먹다가. 오케이. 와, 저렇게 라이징 하는데, 슈퍼 피팅인데. 씨알 겁나 큰데. 씨알 겁나 큰데.
어휴, 엄청나게 큰 게 저기 라기가네.
사장님 보셨어요?
어우, 저봐.
사장님 보셨어요? 시력 좋으시네요.
아.
야,
야, 저기 여름, 요요요요요요.
여기 10m 앞에. 여기 10m 앞에 보셨어요?
야야야야야야야, 여기다 던져.
사장님 시력 좋으신데. 저 어떻게 10m 앞에 저 boiling rising 저 어떻게 보셨대요? 아니, 저 와서 던지세요. 여기 저. 10m 앞에 라이징을 본다는 거는 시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건데. 엄청난 시력을.
구멍으로 도망다 나와버리네. 아.
형, 로드 저 안에 넣어놓을게요. 선실 안에 넣어놓을게요. 야, 이거 잡힐 줄 알았는데, 형, 눈앞에 그 라이징 하는데 못 잡으시면. 계속하세요. 저는요, 0.0001%의 그 오차도 없던 계획하에 엊그저께 벌써 이게 레파토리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사장님이 지금 랜딩 한다 하고 있는 거를 정해져 있었어요, 이미. 예, 자리 체인지해서 좀 하다가 다시 바꾸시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털린다. 이거 바늘 털이 너무 잘하는데 놓치겠는데요? 운동시켜줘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러면 엄청 많이 털린데.
잡았다.
대박.
이야. 선수다, 선수. 작살 쏘는데 선수. 이야, 선장 소리 들을 만하네.
실력이 운으로 찌르는 게 아닙니다. 실력입니다, 실력. 잠깐만, 선장은 부르고 랜딩 하시는 거예요? 선장은 불러야지, 선장을. 선장 불렀어요? 오케이. 야, 이거, 잠깐만. 왜 꿈쩍도 안 하지? 사장님이 카리스마가 넘치나. 이게 카리스마가 있는 분이 고기 잡으면 저게 기가 혼이 빠지는 거 알죠? 혼이 빠져가지고 반항을 못 하던데. 사장님 이거, 왜 기를 못 쓰지? 이거 짐승은 짐승을 알아보는 법이거든요. 사장님의 그 카리스마가 고기 얼게 만들었는데. 됐어요. 이야. 너무 공식적으로 그렇게 부르시면 제가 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잠깐만. 어? 릴리즈, 릴리즈. 귀걸이까지 달아주셨네. 대한민국은요, 이게 슬로우 푸드가 유행하는 거 몰라요? 뭐든지 슬로우입니다, 슬로우.
아예 안 놓치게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저기 간다.
예.
아, 뻥그레한테 간다.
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우와, 진짜 크다. Big size. Big size. 와, 저 친구들 오는 거. 잠깐, 친구들 아니네. 그냥 몸통 찍을게요. 어쩔 수 없었어요. 대가리 찍어주려면 오래 걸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가리 찍어줘요? 잠깐만, 제가 공고 나와가지고요. 잠깐만요. 그, 언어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언어 해석. 여기 말하는 거예요? 아. 근데 머리 쪽에 찍으면 치명적인데 보내줄 수가 없는데, 그러면. 머리에 데미지를 입으면. 님이요? 사장님 잡았어요? 사장님 랜딩 중이에요? 근데 로드가 왜 아니에요? 사장님, 오케이. 사장님, 왜 그러세요? 사장님. 사장님. 고기 왜 놀래켰어요? 잘 랜딩 하다가 사장님 고기 왜 놀래키십니까? 사장님, 고기를요. 사장님, 놀라게 하지 마세요. 사장님, 고기랑 대화를 안 해요, 대화를. 네가 올라와도 나는 너를 해하지 않겠다. 네 바늘을 떼주고 나는 너를 보내줄 거야. 이거를요, 대화를 나누세요, 대화를. 그래야지 수면까지 띄우지. 설득을 하십시오, 설득. 여기 지금 기다려야 돼요. 지금 다 올랐거든요. 천천히 돌리고 있어요. 와, 씨, 제대로 집중했는데.
아, 요거 제대로 아웃 됐어.
예. 그래도 라인이 나갈 수 있거든요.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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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빠졌어요? 와. 와. 마스크 하십시오. 사장님, 마스크 다 하시오. 지금 마스크 안 하신 분들이 있네. 마스크. 지금, 마스크 하세요. 예. 이거 마스크 지금 예방접종을 거의 다 하신 건 알겠지만요. 이게 그 사장님 뒤에도 마스크 다 하세요. 사장님 마스크 하고 낚시하세요. 이게 합법적으로 거시기거든요. 거시기가 되시면 안 됩니다. 그게 이게요, 거시기 하면요, 거시기에서 벌금 물 수도 있거든요.
잠깐만, 저리로 가봐요.
일단은요, 마스크 다 하세요. 예방접종 하면 마스크 안 해도 되는 것 같기도 한데 그게 맞나 아닌가 헷갈리네.
일단은 오케이. 마스크를 하십시오. 안 그러면 합법적인 낚시를 이룰 수가, 낚시, 잠깐만. 와, 진짜 완벽하게 찔렀는데 왜 이렇게 됐지? 어떻게. 오케이. 와, 씨, 놓칠 뻔했다. 와, 사장님 이거 놓쳤으면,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오케이. 오케이, 누가 잡았대요? 잠깐만. 잠깐만, 왔어요. 선장님 왔어요. 잠깐만. 수면에 안 떴네. 떴어요? 재수 형 좀 기다려요. 재수 형 기다려요. 요 옆에 분 떠줄게요. 다 왔네, 다 왔네.
1m짜리야.
잠깐, 잠깐. 서둘지 마시고요. 그냥 빙글빙글 돌려줘요. 돌려, 일 시켜야 돼요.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자, 살짝 걸렸다고요? 살짝 걸렸다는 증거를 한번 대주십시오.
봐, 진짜.
합법적으로 사진을 찍어가지고 동영상 자료까지 첨부해가지고요. 대구지방법원에 일단은 소장을 제출해야 된대요. 소장 제출할 때 8만원이 들거든요. 근데 8만원을 아끼려면요, 변호사 270만원짜리 사요. 그러면 변호사가 270만원을 받고요. 소장은 서비스로 써주거든요. 그러니까 소장 쓰는데 돈이 안 드는 겁니다. 와, 베이트 볼. Bait, 잠깐만. 뜰채 떠야지. 뜰채 떠야지. 베이트 볼 있으면 떠야지. 베이트 볼 있으면 뭐예요? 떠야지. 사람이 이거 떠먹으라고 왔잖아요.
멸치. 잠깐만. 선동님 이쪽으로 잠깐만 빼주세요. 아니, 예, 아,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씨, 이게 어떻게 미리 이쪽으로 가서.
베이트 볼 쫄았나? 베이트 볼 일로 와. 내가 떠줄게. 한번 다이다이 치자. 다이다이 한번 까자. 난 너를 이길 자신 있거든? 야, 왕멸치 한번 덤벼보라니까. 자꾸 멀어지니?
잠깐만. 네, 됐어요.
다이다이 하자니까.
야, 이거 바닥에다 하면 미끄럽다, 이거.
오, 잠깐.
너무 급하게 감으셨어.
오케이, 랜딩 중. 완벽한 랜딩. 완벽한 랜딩. 농어대. 대성 DS 농어대라고 합니다. 매직아이를 표방한 건 아닙니다. 오케이. DS 농어 절대 털리지 않습니다.
너 조절을 했나? 안 하네. 왜 조절을 하나 해야지.
자, 랜딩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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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털린다. 했니? 일단은요, 서둘수록요, 사장님의 손해입니다. 일단은 베이트 볼요, 저 왼쪽이에요. 아니요, 저쪽에 있어요. 베이트 볼 저쪽에 있어요.
거기
와, 씨알 좋다. 씨알 좋다.
멸치 덩어리 얘기하는.
씨알 좋다. 와, 씨, 잠깐만. 씨알 좋다. 와, 이거 놓치면 아까운데. 잠깐만. 와, 씨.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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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너, 안 돼, 안 돼, 안 돼. 일 시켜요. 약간 수영시켜요. 예. 대가리 찍으려고 지금 그런 거거든요. 몸통 찍으면 금방 찍고. 오케이. 안 아픈데 찔렀습니다. 바로 보내주세요. 메탈 빼자마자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전혀 안 아픈데 찍었다. 야, 이거 벗겨지겠는데. 잠깐만. 우와, 잠깐만. 벗겨지겠다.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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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씨, 이거 바로 벗겨져. 와, 잠깐만. 저 luncheon meat.
아.
Luncheon meat 스팸보다 5배 싼. 와, 저 luncheon meat를. 사장님, 저 luncheon meat 저거.